와이드 커브드 모니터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200Hz 게이밍 모니터. 넓은 화면과 곡선 디자인이 몰입감을 극대화하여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200Hz의 초고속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끊김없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 빠른 움직임이 많은 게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또한 뛰어난 색감과 선명한 화질로 작업 효율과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시켜주는 이 제품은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와이드 커브드의 장점을 한층 더 살린 이 모니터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